안녕하십니까, 최조입니다. 오늘은 편집하는 과정을 영상 한번 올릴 건데요. 이거 뭐냐면은 지난 영상에서 소개시켜준 슈퍼 액션 히어로 게임이에요. 자, 일단은 여기다가 안녕하십니까, 그러니까 최주호입니다. 아, 이렇게 써서 이게 키네마스터 앱이라고 있어요. 자, 색깔을 추가해볼게요. 노란색은 너무 밝아. 자, 네, 이렇게 하나 했어요. 자, 그러면은 소리 계속 들을게요. 안녕하십니까, 최조입니다. 오늘은 슈퍼 액션 히어로 네, 게임을 할 건데요. 이게 어떻게 하는 게임이냐면요. 어, 일단은 설명하기 번거로워서 설명하기 번거롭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써볼게요. 음. 아, 잠깐 잘못 썼다. 이렇게 실수할 수도 있어요. 물음표. 자, 이렇게 하면 흰색이 너무 잘 안 보이니까, 아, 여기는 파란색으로. 짜잔. 자, 아니다. 이거 여기가 안 보이는구나. 그러면은 좀 밝은 색. 자, 됐다. 아, 근데 그럼 여기가 안 보이잖아. 그러면은 검정색을 하면은 보이니까 파란색. 이렇게, 이렇게 됐다. 자, 맞는 대로 그냥 이렇게 여기 악당들 이렇게 그냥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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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면 돼요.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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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잠깐 이거, 아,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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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놓고 파란색. 자, 뚜시 뚜시 뚜시. 이렇게 그리고 다 퍽퍽퍽 퍽퍽 퍽퍽 쓸게요. 퍽퍽 퍽퍽퍽이 아니라 퍽퍽.
자, 여기 가면은 보스 등장. 아닌가? 보스 등장 여기다가 쓰는 건 좀 아닌 것 같고요. 음, 한 이렇게 해서 조절할 수도 있어요. 어, 여기 애들 다 죽이고 여기 넘어가서 네, 한 요쯤에다가 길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후, 점프. 어, 너가 최종
아, 이러면 안 보이잖아. 보스 등장. 이거면 여기 검정색으로. 자, 자, 보스 등장. 그리고 이게 그 유명한 흔한 남매 아시죠? 흔한 남매 캐릭터가 여기 들어가 있대요. 신기하죠? 음, 자, 음, 아, 조무래기들, 조무래기들이에요, 완전히. 근데 조무래기라고 하긴 좀 스키가. 아, 자, 그러면 오, 보스 출연, 보스 출연, 보스 출연. 자, 보스와 일 대 일 대결. 자, 마지막에 여기다가 승리. 자, 이쯤에다가 크게 쓸게요, 승리면. 자, 네, 그러면은 이렇게 편집하정, 편집하는 과정을 소개해드렸어요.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안 새로운 장난감과 게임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